오늘은 역대하 20장, 좀 내용이 긴 내용인데, 여호사밧, 어제 말씀드렸던 여호사밧 왕의 왕으로 있었을 때 있었던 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의 동쪽에 있는 암몬과 모압과 마온, 또 세일, 그쪽에 있던 여러 나라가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아주 큰 위기를 만났던 일을 오늘 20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그런 경험 있잖아요. 6.25 전쟁 때 북한이 쳐들어왔는데 사실은 북한 혼자 쳐들어온 게 아니고 북한이 가지고 왔던 T-34니 무슨 야크기니 뭐 온갖 무기는 다 소련 러시아가 제공해주고 또 중국 공산당은 팔로군들 국공내전하고 중일전쟁하면서 그냥 산전수전 다 겪어서 전쟁에 능했던 팔로군들에 있던 이 조선족들, 그 사람들을 다 북한군으로 위장시켜가지고, 그래서 결국은 북한이 쳐내려왔지만 사실은 그 뒤에는 소련, 러시아, 중국, 중공 이 사람들이 다 붙어가지고 사실은 세 나라가 쳐들어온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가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사흘 만에 서울 수도도 뺏기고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. 그런데 오늘 바로 이 여호사밧이 그런 위기를 만난 거죠. 모압과 암몬과 마온, 세일 사람들이 싹 연합해서 쳐들어오니까 여호사밧 자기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, 하나만 쳐들어와도 맞서기 참 힘든데 세 나라가 연합해서 쳐들어오니까 막막한 상황을 만났던 거죠. 그래서 그 위기를 만났을 때 여호사밧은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니까 자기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무릎 꿇고 기도했다고. 그래서 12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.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. 그래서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오늘 여호사밧처럼 우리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할 위기와 어려움들을 만날 때가 있죠. 어느 정도 내가 감당할 만한 힘이 되면 내 힘으로 어떻게 해결을 해보겠지만 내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하지 못하는 큰 위기가 몰아쳐오면 그때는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죠. 조그만 조그만 문제라면은 내가 어떻게 내 머리로 내 힘으로 해결을 하겠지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압도적으로 큰 위기와 문제가 올 때는 그때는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되면 막막한데 오늘 여호사밧이 그런 상황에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오늘 이 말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. Seek to God 해서 하나님을 구했다. 하나님만 쳐다봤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여호사밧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. 구원해 주시겠다. 이렇게 말씀하시죠. 그래서 15절을 보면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. 이 세 나라가 연합해서 쳐들어오는 이 큰 전쟁, 네 힘으로는 감당치 못하는 이 전쟁은 네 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시겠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. 이렇게 약속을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제 여호사밧이 군대 끌고 나갔더니 하나님이 복병들을, 아마 천사들이겠죠. 복병들을 예비해 놓으셔서 그 사람들이 서로 치고받게 하는, 그래서 전쟁터에서 보면은 5인 사격, 자기들끼리 싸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왜냐면은 적군이랑 아군이랑 막 뒤섞여서 싸우다 보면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두려움과 공포가 있는데, 그러다 보면 특히 밤 같은데 깜깜한 밤에 막 그러면 적군인지 아군인지 분별이 안 되니까 한쪽이 먼저 총을 쏘면 저쪽에서는 적군이구나 생각하고 또 쏘고, 그래서 한참 싸우다 보면 그게 나중에 보면 아군끼리 싸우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이 여기서도 벌어져서 모압과 암몬이 힘을 합쳐서 마온 사람, 세일 사람들을 먼저 쳐보시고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죠. 없애버리고, 그리고 나서 또 모압과 암몬이 서로 치고받고 해서 다 죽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져서 결국은 나중에 가서 보니까 적들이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다 쓰러져 버리고 가지고 왔던 군량들, 전쟁 물자들만 가득히 쌓여 있어서 여호사밧은 가가지고 그냥 싸움하러 갔는데 싸움이 아니라 적군들은 이미 다 죽어 없어져서 그 시신이나 치우고 적군들이 가져왔던 어마어마한 물자들을 다 거두었다고. 그래서 오늘 말씀 25절을 보면 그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둬들이고, 그래서 그 물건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자기들 나라로 돌아가는데 그 물건 정리해서 가지고 가는 것만 해도 사흘이 걸렸다. 그만큼 많은 물건들을 이렇게 획득했다, 노획했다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위기를 만났는데 세 나라와 연합해서 쳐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꼼짝없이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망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전화위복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오히려 큰 물자들을 경제적으로 큰 획득을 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져서 하나님 앞에서 위기가 기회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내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하는 큰 문제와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위기와 모든 문제들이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, 내 인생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. 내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전화위복의 은혜가 임하고 화가 변해서 복이 되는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저에게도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오늘 아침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